자, 고객님 차량 도착! 자, 카디프그린 색상입니다. 짜라짜잔 짠. 자, 차량이 들어와서 고객님께서 시간이 되셔가지고 같이 오셔가지고 검수를 하고 계세요. 고객님하고 우리 용품점 직원분하고 저하고, 저는 안에 실내에 있는 전자기기들을 한번 다 싹 체크했습니다. 외판도 한번. 어우, 고급지죠? 롤렉스 시계 같은 그린 컬러 어때요? 실내도 <laughs> 그린으로 깔맞춤 하셨어요. 이렇게 시트도 살짝 보면은 그린 컬러, 그 다음에 브라운 스티치 폴딩 되고 스티치하고 똑같이 브라운 컬러네요, 벨트는. 그 다음에 출고용품, 가죽 케이스, 키 케이스랑 번호판 가드, 디지털 키라든가 설명서, 박스의 지급 품목들은 여기 다 써 있어요. 이렇게 체크 다 해보시면 됩니다. 검수할 때는 제가 팁 드렸죠? 반사되는 거, 반사되는 물질, 반사되는 면을 보시면 돼요. 면이 고른가, 찍힌 데가 있나, 도장의 팁은 있나. 여기 보면은 전구 있죠? 이 전구 모양들 잘 보시면 돼요. 왔다 갔다 했는데 뭐가 살짝 걸리는지 이런 거 잘 보시면 됩니다. 이 라인도 그렇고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서 돌려보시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안녕하세요, 가니가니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방금 전에 막 따끈따끈하게 탁송된 제 고객님 차량입니다. GV70 차량입니다. 짜라잔. 색상은 카디프그린이라고 하는 짙은 녹색이에요. 그리고 정말 재밌는 거는 이 차량은 실내도 짙은 녹색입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여러분께 이렇게 깔맞춤할 수 있다. 실내, 실외를 깔맞춤한 이 차량은 2.5 터보 가솔린이고요. 그 다음에 19인치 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하나, 그리고 사륜구동 해가지고 총 옵션이 3가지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Popular 패키지라든가 이런 것들은 빠지고, 그리고 외관의 휠만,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를 약간 추가한 차량 함께 보실까요? 옆에 타세요. 뿅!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막 따끈따끈하게 출고한 GV70, 그린을 너무 좋아하시는 고객님 <laughs> 실외하고 실내 모두 그린으로 깔맞춤한 고객님 차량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방금 전에 고객님께서도 실제로 보고 가셨는데 굉장히 만족도가 높으세요. 자, 아무래도 GENESIS 브랜드 같은 경우는 실내, 실외 색상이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은 아마 다음 구매에 참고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 촬영해봤고요. 오늘 영상 도움됐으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